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또 새벽 미명에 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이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지는 정말 그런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놀라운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이끌림 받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며 항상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행복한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믿음과 성령 인도함 가운데 든든히 세워져가는 복된 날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끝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로 끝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겠시니요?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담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자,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세 번 시작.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 영적 생활의 성공과 실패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확실하게 영적 생활을 승리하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도우시고 성경의 이름과 같이 나의 안고 서는 것을 지켜주시고 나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면 영적 생활 실패할 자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실 수 있도록, 내게서 그분의 얼굴을 돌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바라보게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그게 영적 생활입니다. 이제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을 잘 광야에서 이끌었는데 요단강을 건너가면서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바톤을 이제 여호수아에게 넘기게 됩니다. 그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을까? 그 많은 대군을, 한 민족을 이끌어간다는 그 책임감이 얼마나 컸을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절대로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계속해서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너를 이길 자가 아무도 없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힘을 막 불어넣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힘을 준 게 뭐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가 너와 함께 하겠다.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이 바로 너와 함께 하겠다. 너와 함께 하겠다는 이 놀라운 응답이 여호수아에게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나가는데 큰 힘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역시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비슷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누가 이렇게 하는 말을 네 번 정도 나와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시면 후반절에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또 삼십삼 절에 보시면 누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이렇게 묻고 있고, 삼십사 절에도 누가 정죄하리요 우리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결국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고 끊을 수가 없다. 결국 삼십오 절에서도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겠느냐. 결국 <clears throat> 우리를 누가 대적하겠느냐? 누가 우리를 정말 송사하겠느냐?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느냐? 누가 우리를 과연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겠느냐? 이렇게 지금 묻고 있는데 그럴 수 없다고 하는 것이 답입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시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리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느니라. 결국 이 질문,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대적자가 없다. 누가 우리를 정말 송사하리요? 송사할 자가 없다. 누가 정죄하리요? 정죄할 자가 없다. 누가 과연 이 사랑에서 끊겠느냐? 끊을 자가 없다. 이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확신이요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 정말 우리의 대적이신 마귀를 멸했으니 대적할 자가 과연 누가 있는가? 과연 우리를 송사하는 것은 율법인데 이미 율법을 예수께서 다 이루셨으니 어떻게 우리를 송사할 사단이 우리를 송사하겠으며 율법이 이미 우리 안에서는 이미 기능을 다했으니 어떻게 우리를 송사할 수가 있겠는가? 정죄하는 것도 이미 법이 있어야 정죄하는데 우리를 정죄하는 그 법이 이미 예수께서 다 요구를 이루셨으니 어떻게 정죄할 수가 있겠는가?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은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죄가 너와 우리 사이를 내어서 하나님 우리를 돕고 싶어도 도울 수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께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다. 죄라고 하는 담이 막혀 있어서 서로 오갈 수가 없었는데 끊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미 예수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모든 죄값을 다 담당하셨으니 죄가 사라졌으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끊을 자가 이제는 없다는 것이죠. 모든 장애물이 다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고백하는 것 삼십칠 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아야 될 지식이고 지혜고 이것을 주장해야 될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고, 이것 때문에 비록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겨쌈을 당하지 않고 억압을 당하여도 억압당하지 않고 마치 죽는 자 같으나 죽는 자가 아니고 핍박을 당하는 자 같으나 핍박당하지 않는 것이고, 바로 우리는 이렇게 실패한 자 같으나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미 마지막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 이긴 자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이고, 오늘도 이긴 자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 안에 있어서 성령을 통하여 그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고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나의 대적자는 이미 사라졌고 나를 송사할 자도 나를 정죄할 자도 이미 사라졌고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끊을 자가 이미 다 사라졌으니 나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자요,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요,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거하는 자라고 하는 것을 이 아침에도 깨닫고 내 입술을 통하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함을 통해서 내 삶을 통하여 이 능력이 드러나게 하소서. 내 삶 속에서 이긴 자의 능력이, 이긴 자의 간증이 쏟아지게 하소서. 이 아침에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예수를 통하여 내가 이긴 자가 되었으니 오늘도 이긴 자의 능력과 이긴 자의 놀라운 삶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게